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중규입니다. 안중규입니다. 예, 새해 오늘이 실질적인 첫날이죠. 예, 오늘이 새해 첫 출근 날입니다. 예, 실질적인 첫날입니다. 예, 어제 물론 1월 1일 첫날이었지만 어제는 공휴일이었기 때문에 오늘이 첫날입니다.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예, 심각합니다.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의 초안이 나왔는데요. 드디어 헌법도 좌편향하겠다고 합니다. 비정규직 폐지까지 넣겠다고 하는데, 자, 이것은 어떤 방식의 개헌일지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예, 노조가 경영에 참여하고 그렇게 되면 결국 노조 천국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자유시장 경제는 무너지고 한국에 있는 한국의 기업들과 외국의 기업들은 한국을 탈출하게 됩니다. 한국을 탈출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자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 좋은 일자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욱 없어지는 것이죠. 문재인 씨를 찍었던 젊은이들, 진짜 각성해야 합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진짜 쪼그라들고 국가 주도를 강조한 사회적 경제가 개헌인가요? 어떻게 사회적 경제 자체가 개헌 안에 들어가는지 진짜로 정신이 없습니다. 결국은 국가 체제의 근간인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가 그 개념이 삭제되고 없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노조가 경영에 참여하고 정리해고가 원칙적으로 금지되는 등 좌편향 조항이 많아서 진짜 걱정입니다. 김형오 전 국회의장은 국가가 개입을 강조한 사회주의적 개헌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국가가 개입을 강조한 사회주의적 개헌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적했습니다. 예, 국회 헌법개정특위 자문위원회가 1일 비정규직 제도를 없애고 정리해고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며 노조의 경영 참여를 보장하는 좌편향적 내용의 헌법 개정안 초안을 마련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세계적으로 노동시장 유연화라는 세계적인 추세에 역행하는 이런 내용을 헌법에 담는 것이 진짜로 걱정입니다. 또 자문위는 헌법 전문 등에서 국가체제의 근간을 이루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개념도 빼거나 수정했다고 합니다. 전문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삭제하고 자유롭고 평등한 민주사회 실현이라고 합니다. 자유롭고 평등한 민주사회 실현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전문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것을 삭제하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것을 삭제하고 자유롭고 평등한 민주사회 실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넣는다고 하는데 이것은 공산주의, 사회주의 체제를 가겠다는 것 아닌지 진짜 걱정스럽습니다. 그리고 제4조에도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이라는 문구에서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이라는 문구에서 자유를 삭제했다고 합니다. 참 개판 5분 전이네요. 그리고 33조 2항에는 적절한 생활을 유지할 소득보장. 그럼 무조건 퍼주자는 겁니까? 예. 그리고 35조 2항 기간제, 파견제 사실상 금지. 다 정규직화 시키면 나라가 기업이 어떻게 될까요? 35조 5항 원칙적 해고 금지. 36조 2항 노조 경영 참여 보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기간제, 파견 근로제 자체를 사실상 폐지하게 되고 정리해고와 노동이사제 등을 대거 포함하게 되면은, 그리고 또 노동자를 고용할 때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기간의 정함이 없이 직접 고용하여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또 해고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도 규정했다고 합니다. 참 이렇게 되면 현행 기간제, 파견제, 노동자의 존재를 부정하고 사실상 노동자의 종신계약을 보장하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진짜 한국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현 정부가 일자리 창출 방안으로 제시한 사회적 경제 관련 내용도 자문위 헌법 개정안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개헌안에는 소득과 사회적 서비스를 보장받을 권리 등도 들어갔다고 하네요. 결국은 이대로 가게 되면 파견 근로가 금지되고 노조가 경영에 참여하면서 이대로 가면 노조 천국이 되는 것이잖아요. 시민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문재인 종북 좌파 정부는 기업 착취 행위 멈추길 바란다 라고 했습니다. 기업을 착취하는 것은 국민을 착취하는 것 같다. 흥청망청 놀지 말고 열심히 한 사람만 혜택 보기 바란다. 흥청망청 놀고 먹자 사탕 발림식 정책은 국민 호도의 꼼수에 불과하다. 경제정책은 국가와 국민을 파멸의 수렁으로 몰아넣는 행위다. 이러한 경제정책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또 다른 네티즌입니다. 대한민국 이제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거다. 북괴 중공하고 다른 점은 무엇인가? 굳이 통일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네. 자, 얘네 똑같아지는 거네. 나라가 이렇게 망해가는구나. 대통령 잘못 뽑으니 했습니다. 예, 또 어떤 분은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헌법자문위원들은 MB 박근혜 정부에서는 숨막혀 어떻게 살았을까? 이제 날개 달았으니 차라리 공개적으로 주체사상 중심 헌법을 개정하고 기업 총수들 잡아 손발 묶어놓고 노동자를 기업 사장으로 앉혀 경영참여, 적와대 실정은 전형하지 않는 임종석 같은 주사파들만 임명토록 헌법에 명시하세요. 빨간색으로 도배되면 불꽃처럼 홀로 잘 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 또 다른 내용은요. 국가사회주의적 개헌안은 통과되면 대한민국은 나치 지배하의 독일처럼 되는 건가 했습니다.
네, 또 다른 분은 5.18 유공자법으로 10% 가산점 받고 들어온 법관, 검사, 국정원 직원, 경찰, 사관학교 출신 장교들 각계각층의 21세기 규격들인데 국가에서는 숫자나 명단을 파악하고 있는지 10점도 아니고 총점은 10%라니 세계 어느 나라에 이런 법이 있는지 염치 없는 창피함을 모르는 비겁한 민주투사들 아닌가. 이제는 헌법까지 손대려 하다니 라고 했습니다. 네, 파견 근로금지, 노경영 참여, 이대로 가면 진짜 노조 천국이 되는 것이죠. 예, 일반 시민들의 반응입니다. 이제 문재인을 뽑은 것을 후회할 것이다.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제도 누가 막을 것인지. 위원들 모두 문재인 꼬봉들인데 앞날이 훤하다. 그런데도 쥐뿔도 모르고 마냥 문빠들은 문배창만 불고 있으니 라고 했습니다. 네. 앞날이 훤히 보이네. 이 나라 거들나는 거 했습니다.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다 들어맞고 난리가 나면 그때는 없겠죠. 국가 스스로 자멸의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했습니다. 네, 또 어떤 분은 과연 노조 천국일까? 기업 경제가 죽는데 라고 했습니다. 네, AB 땡땡땡님은 달무리들아 잘도 되겠다. 잘들 해봐라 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헌법 개정안에 근로자의 경영 참여도 명시했다고 하는데요. 노동자는 단체 교섭권 및 단체 협약 체결권과 대표를 통하여 사업 운영에 참여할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했습니다. 예, 정부 여당은 문재인 정부를 얘기하는 것이죠. 공공기관 등을 대상으로 근로자 이사제를 도입하고 우리 사주조합에 사외이사 선임권을 주는 내용의 상법 개정을 추진해왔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재계는 노조의 과도한 경영 간섭을 우려하며 반대해왔는데요. 이것 때문에 헌법 개정안이 정부 여당의 정책을 뒷받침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문위 헌법 개정안에는 근로자라는 용어 대신에 노동자로 바꾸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아니, 완전 북한 체제로 가자는 것 아닌가요? 예, 어떤 교수네요. 어떤 교수는 김상겸 동국대 법학과 교수네요. 헌법을 법률처럼 지나치게 구체화하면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기 어렵다고 했네요. 네, 이 교수는 계속 말을 합니다. 자문위의 개정안을 보면 21세기 인공지능 시대가 아니라 19세기나 20세기 초반 노동집약적 사회를 염두에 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자유와 시장이라는 개념은 쪼그라들고 국가 주도의 사회적 경제를 넣겠다는데요. 어떻게 보면 사실상 체제 전환으로 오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의 헌법 초안은 현행 헌법에서 자유와 시장을 약화시키는 대신에 민주와 사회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전문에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란 문구가 빠지고 경제조항에 사회적 경제 개념이 신설되었다고 하네요. 진짜 전문가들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가 빠진 것은 우리 국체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시장경제에 기반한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사회민주주의 등으로 오인될 소지가 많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특히 통일조항에서도 자유를 뺀 것은 북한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자유민주적 시장경제 질서에 입각한 통일이 아닌 다른 형태의 통일도 용인할 수 있다는 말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문위안은 경제에 대한 국가의 개입도 지금보다 대폭 강화했다고 하는데요. 국가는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하여야 한다. 국가는 토지 투기로 인한 경제 왜곡과 불평등을 방지하기 위한 필요한 제한과 의무를 구한다. 자연자원은 모든 국민의 공동자산.
국가는 주거 및 영업활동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정한 임대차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는 것들입니다. 예, 연세대 성태윤 경제학과 교수는 이 조항들은 자본주의 경제 질서의 근간인 사유재산제와 충돌할 가능성을 자세히 살펴야 한다라고 지적했네요. 특히 토지 공개념은 정치적 목적으로 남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얼마 전에 추미애가 그랬나요? 사유재산을 공공재로 하겠다고 했던 그런 위험한 발언들 기억납니다. 예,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독일 신학자 본 히퍼가 히틀러를 향해 미친 운전수는 주패스라도 끌어내려야 한다고 했다. 지금이 딱 그 시기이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탈북자의 체험담 동영상을 한 번이라도 봤다면 저가들은 이런 짓거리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또 다른 네티즌입니다. 사회주의를 지향했던 나라는 거의 다 망했거나 잘 되어도 삼류국가가 되었다. 이쯤 되면 자본주의를 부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자본주의 폐단도 물론 있다. 그렇지만 그 폐단을 보완하는 쪽으로 가야지. 이러한 발상과 시도는 대한민국 국치를 흔드는 시도이다. 이들 뒤에 누가 숨어있는가? 주사파들은 김일성의 교시에 따랐던 사람들이다. 이들이 청와대 수석들로 꽉 차 있으니 참으로 나라가 걱정된다 라고 했습니다. 예, 또 다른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대한민국을 떠받들고 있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인데 이것이 통째로 무너지고 있구나 라고 했습니다. 예, MBC 고영주 이사장이 문재인이 공산주의라고 주장했던 게 빈말이 아니었구만 했습니다. 칠레의 살바도르가 저런 짓 하려다가 비참한 종말을 맞았었지라고 했습니다. 네, 개헌 자문위 보고서를 보고 전 국회의장 김형오 의장은 시장경제를 계획경제로 대한민국 시계를 거꾸로 돌리려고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반응을 보겠습니다. 개헌하지 마라. 개헌을 빌미로 체제를 아주 바꿔버리려는 문일당의 흉악한 꼼수가 안 보이냐. 국가사회주의는 히틀러가 주장한 나치즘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예전에 북한의 김일성 집단을 공산나치라고 이름 붙인 적이 있다 라고 했습니다. 공산나치. 아, 진짜 좋은 말이네요. 예. 네, 또 다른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동조한 세력들 때문에 이 난장판이 시작되었다. 통감해라. 썩어 빠진 보수들아 했습니다. 네, 재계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꿀뚝시대 패러다임을 4차 산업시대에 적용하나 그렇습니다. 꿀뚝시대 패러다임을 4차 산업시대에 적용하나라고 재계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경제하자는 얘기는 기업들 한국을 모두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국회 개헌이 자연의 공간에 대해 전문가들은 하위 법령에 내어도 되는 것을 헌법에 밀어 올렸다고 했습니다. 굴뚝 제조업 시대에 올릴 만한 규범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넣는 것은 맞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노동자의 경영 참여 조항에 대해서는 자유시장 경제 원칙에 어긋나는 것은 물론이고 외국의 기업, 한국의 기업도 마찬가지죠. 한국 엑소더스가 일어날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야당이 넋을 잃고 있는 사이에, 넋을 놓고 있는 사이에 청와대와 여당이 좌편향 개헌안을 밀어붙일 태세입니다. 야당이 제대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씨는 벌써 프레임을 만들고 국민들에게 자신들의 유리한 쪽으로 홍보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헌은 착하다.
자기네들 하는 것은 착한 개헌, 야당이 하는 것은 나쁜 개헌으로 갈라서 지방선거에서 정치적 공세를 취할 것이라는 그런 지적도 있네요. 네티즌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새해부터 안 됐지만 결국은 무덤에 있는 김일성의 승리인가? 했습니다. 등신 같은 한국 국민들 했습니다. 예, 또 다른 시민의 반응입니다. 민주당이 잘나서 정권 잡은 것이 아니라 김무성과 홍준표 등의 보수 리더가 천지 구분 못하고 싸우는 바람에 정권을 잃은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황교안과 반국민도 숨지 말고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좌파의 싸움에 앞장서라 라고 했습니다. 네, 또 다른 네티즌입니다. 지금 정부와 여당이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것 같다. 자기들 마음대로 헌법을 고쳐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다. 절대 그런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 그런 식으로 나오면 전 국민이 반드시 들고 일어나 단숨에 정부를 탄핵시키고 말 것이다. 촛불이 다시금 횃불이 될 것인지 누가 알 것인가 라고 했습니다. 예, 또 다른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야당 홍준표는 집안 싸움 날 새는 줄 모르고 청와대 여당은 서서히 북한 조선법을 따라가는가 심히 걱정이 된다. 홍반장 지금 뭐하고 있는가? 잠만 자는 것인가? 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개헌 자문위 인적 구성이 참 문제네요. 자문위 경제분과 총 6명 중에 6명이 좌파 성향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당이 주장해 자문위가 30명에서 53명이 되었는데요. 헌법 비전문가들이 상당수 참여했다고 합니다. 기본권 및 총광분과의 경우 10명 중 4명이 시민좌파단체 출신이라고 하네요. 시민들의 반응입니다. 정신줄 놓고 멍청 떨고 있는 국민들을 속이고 북으로 북으로 겁없이 가는 붉은 무리들. 어느 순간에 철퇴를 맞을 것이다. 문재인과 그 도당들의 임기가 언제일까라고 했습니다.
좌파 성향, 진보 성향의 사람들이 다 포진하고 있었군요. 예, 여러분, 지금 나라가 새해 백두부터 문재인 씨 마음대로 지금 이끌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쪼그라들고 국가 주도 강조한 사회적 경제 개헌안, 진짜 문제가 많습니다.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 초안을 보게 되면은 헌법도 드디어 좌편향, 비정규직 폐지까지 넣겠다고 합니다. 노조가 경영에 참여하고 결국 그렇게 되면 노조 천국이 되고 결국 일자리는 줄어들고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면 기업들은 모두 한국을 탈출할 것이겠죠? 탈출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전박살님, 네, 감사합니다. 김태형님, 영등포 땅송님, 미래희망님, 작은 소망님, 곰돌이 부부님, 신영철님, 한트럼프님, 박재민님, 소주 한병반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야당이나 일반 여당도 마찬가지지만 일반 야당들 국회의원들도 믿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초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이들의 개헌안 자체를 저지해야 할 것입니다. 새해 아침부터 참 좋은 소식이 아니라서 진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어떡합니까? 우리가 현실을 바로 알고 적절하게 대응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스카이블루님 감사합니다. 강신정님 고맙습니다. 한충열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 초안이 헌법도 좌편향, 비정규직 폐지까지 넣겠다고 했습니다. 노조가 경영에 참여하고 결국은 그렇게 되면 노조 천국이 되는 것이죠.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고 기업들은 한국에 있는 기업들, 한국 기업이나 외국 기업들 모두 한국을 탈출하게 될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일자리는, 양질의 일자리는 더더욱 없어지고 우리 젊은이들 갈 곳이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새해 첫날부터 북한의 김정은의 신년사가 그렇게 도배가 되더니 이제 헌법까지도 북조선을 따라가려고 하나요? 우리 국민들 두 눈 부릅뜨고 문재인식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우리들의 목소리 크게 크게 내십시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